안녕하세요. 착한 설명충 모아요입니다. 특이취향 모씨 롤러코스터 타이쿤 시리즈. 저번 영상에서 이 영상의 좋아요 개수가 오천 개가 넘는다면 놀이기구의 겉을 전부 땅으로 둘러쳐서 깔끔하게 층을 쌓는 방식으로 플레이해보겠습니다. 오천 개라고? 그렇게 또 다음 롤코 영상은 일 년 후에 나오는 건? 라고 했는데 진짜 일 년 후에 나옴. 정말 죄송합니다. 한번 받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복잡해 보이는 스타일에 와는 다르게 이번엔 깔끔하게 건설하는 느낌으로 진행해보겠습니다.
Micro Park.
완성본부터 미리 보여드리죠. 저번 영상이랑 별 차이가 없는데요. 사실 이건 땅속 내부의 모습이고 겉에서 보기엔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에 시간이 남아서 제이의 지옥랜드까지 만들어봤으니 맛있게 드세요. 참고로 이 컨텐츠는 롤코타 영상의 권위자 펀즈이누님의 킹무성을 모티브로 합니다.
아주 좋소.
오케이, 바로 시작해보죠. 시작과 동시에 삼 곱하기 삼 크기의 미로를 설치합니다. 미로의 설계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차피 손님들은 미로의 난이도와 상관없이 재밌어하기 때문이죠. 미로 완성 후 바로 앞에 있는 땅 두 칸을 높이 사만큼 올려줍니다. 이건 왜 올리는 거냐? 바로 이렇게 입구와 출구를 땅 아래에 넣을 수 있기 때문이죠. 출구의 높이는 삼이긴 한데 입구의 높이와 통일하는 게 편안합니다. 그 후 주변 땅까지 전부 높이 사만큼 올립니다. 게임 시작부터 어지럽죠. 주변 땅까지 올린 이유는 길까지 땅속에 짓기 위함입니다. 공원의 입구와 미로의 출입구를 연결한 뒤 놀이공원 개장을 일단 합니다. 미로밖에 없는 놀이공원이지만 올 사람은 오겠죠 뭐. 계속해서 미로 옆쪽으로 통하는 길을 전부 뚫어줍니다. 놀이공원의 가장 외곽 쪽을 전부 벽으로 둘러칠 계획이기 때문에 경사를 두 번 줘서 이곳의 길도 미리 뚫어줍니다. 그 후 롤코타의 주크박스인 회전목마를 미로 위에 설치합니다. 회전목마 또한 출구와 입구를 땅속에 설치한 뒤 아까 경사를 올린 길과 회전목마를 연결하기 전에 회전목마의 공간이 하나 남는 걸 발견한 모씨. 그 한 칸은 화장실을 설치하여 그 칸의 이득을 봅니다. 그 후 방금까지 작업하던 곳에 반대쪽도 땅을 올리고 길까지 미리 뚫어놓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위치에 놀이공원의 안내소를 건설합니다. 날씨를 보니 곧 비가 올 예정이기 때문에 우산은 화끈하게 최대 가격인 이십 달러에 팔아보죠. 음... 전부 땅속에 있어서 우산이 필요 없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산을 사준 C에게 cheers.
Raphael S.
계속해서 놀이기구를 설치해봅시다. 꽤 넓은 땅을 높여줍니다. 이곳엔 리버 래프트라는 놀이기구를 설치할 것입니다. 오르락 내리락 하지도 않고 그저 한 바퀴만 돌고 끝나는 노잼 놀이기구지만 미로보단 흥미도가 높은 녀석이죠. 회전목마의 입구와 출구 아래를 지나감으로써 공간 낭비 따위 하지 않는 철저함을 보여줍니다. 완성! 겉에서 보면 이런 모습입니다. 그 후 길을 이어줄 건데 이제 슬슬 공간 지각 능력이 부족하면 플레이가 힘들어지죠. 리버 래프트의 출구는 두 칸 올려 회전목마의 출구 쪽 길과 이어줍니다. 그리고 남은 자투리 두 칸에 햄버거 가게와 음료수 가게를 박아둡니다. 롤코타 시스템상 편의시설은 땅속에 설치가 불가능한 게 아쉽네요. 잠시 후 비가 내리고 있는 가운데 자이로드롭을 설치하는 패기를 보여줍니다.
적당히 흥미를 유발할 수 있는 최소 높이로 건설 후 역시 출입구를 땅속에 묻어줍니다. 그 후 미로의 출구 쪽과 길을 이어줍니다. 정말 어지럽습니다. 괜찮습니다. 밖에서 보면 깔끔합니다. 손님들은 이미 탑승을 한 가운데 안내소와 자이로드롭을 가로지르는 위치에 바이킹을 설치합니다. 출입구까지 자이로드롭 위에 설치하여 미묘해 보이는 모양을 완성한 뒤 출구 옆에 촉수가게까지 설치하여 그 미묘함을 완성합니다. 해산물 가게의 음식은 쓰레기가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해로워 보이는 비주얼과 다르게 공원에 상당히 유익하죠. 바이킹의 출입구는 안내소의 길까지 이어줍니다. 이번 판은 우산 팔기도 힘든데 비가 이상할 정도로 많이 오네요. 자이로드롭과 바이킹, 대충 생각해도 울렁거리는 놀이기구들이 생겼기 때문에 벤치를 빨리 깔아야 합니다. 저번 영상과는 다른 깔끔한 놀이공원을 짓는다고 했지만 이번 버전이 더 복잡해 보이는 아이러니. 땅의 높이를 통일하여 평탄화 작업을 해줍니다. 롤코타에서 땅을 만지는 건 돈이 상당히 많이 들기 때문에 손님들의 지갑을 더 강력하게 공략해야 합니다. 아니, 이 흥미로운 리버래프트를 단돈 일 점 삼 달러에 즐기고 있었다고? 괘씸한. 바로 가격을 올립니다. 삼 달러까지 입장료를 올려도 줄을 서고 있군요. 사람들이 가격을 보고 도망가기 직전까지 올리는 게 포인트입니다. 오 달러까지도 줄을 서고 있는데요. 오 점 오 달러로 올리는 순간 손님들이 런을 하기 시작합니다. 도, 돌아와.
Bruno D.
C에 의하면 리버래프트에 돈을 쓰고 싶지 않다고 합니다. 조금 전까지 훌륭하다고 칭찬했는데 말이죠. 수차례 시행착오 끝에 결국 사 점 칠 달러 정도로 합의를 봤습니다. 그래도 가장 처음 가격인 일 점 삼 달러보다는 훨씬 이득이죠. 롤코로 배우는 경제학. 아니, 비오는데도 기다릴 정도로 흥미로운 바이킹을 단돈 일 점 오 달러에 즐기고 있었다고? 리버래프트와 비슷한 원리로 가격을 야금야금 올립니다. 아니, 놀이공원의 유일한 음료 가게의 음료수가 단돈 일 점 이 달러? 마찬가지로 폭리를 취해보죠. 또한 햄버거까지 비싸게 팔면 다른 유일한 음식점인 촉수가게가 장사가 잘 될 테니 쓰레기가 줄겠죠. 아무튼 배는 채워야 하니까 말이죠. 그렇게 화장실을 제외한 모든 곳의 이용료가 매우 비싼 귀족들의 놀이공원이 완성됐습니다. 역시 경제는 모튜브. 이제 공원의 남은 공간에 롤러코스터를 하나 설치할까 합니다. 이렇게 협소한 공간엔 역시 저의 전문 분야인 G코스터만한 게 없죠. 전체적으로 땅을 올린 뒤 역시 땅속에 트랙을 건설합니다. 이렇게 완성하고도 수치가 똥망이면 폐기하고 다시 해야 하기 때문에 집중을 좀 해야 합니다. 집중엔 그브금. 오케이, 초박형 시궁창지 코스터 완성. 테스트를 한번 해보죠. 음?
조졌네 이거.
이게 완성하고도 수치가 똥망이면 폐기하고 다시 해야 하기 때문에 집중을 좀 해야 합니다. 테스트 결과 흥미도와 격렬도는 높지만 멀미는 보통으로 유발하는 좋은 롤러코스터가 만들어졌습니다. 롤러코스터를 건설할 동안 공원 등급과 손님이 떨어지고 있었군요. 빨리 손님들에게 즐거움을 줘보죠. 물론 만드는데 힘들었으니 가격은 화끈하게 팔 달러로 시작하겠습니다. 인기가 좋네요. 자세히 보면 공원 한가운데 약간의 빈 공간이 있습니다. 저 부분도 놓칠 수 없죠. 아무래도 든든한 자금줄인 창렬 코스터를 하나 박아야 안심이 될 것 같습니다. 창렬 코스터는 창렬랜드에서 선보인 것과 같은 코스로 건설합니다. 공간이 작은 만큼 트랙의 시작도 어렵습니다. 완성 후 노란색과 보라색의 조화로 신선함을 줍니다. 물론 창렬 코스터도 땅속에 있기 때문에 저만 느낄 수 있는 신선함입니다. 잘 돌아가겠지만 마지막으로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발진 속력이 너무 빨랐군요. 사람이 타고 있지 않았고 밖에선 보이지 않기 때문에 아무 일도 없던 겁니다. 오케이, 일단 입장료 사 달러로 지정 후 운행합니다. 롤러코스터가 두 종류 생기다 보니 개노잼 보트는 파리만 날리고 있네요. 얄밉지만 입장료를 조금만 낮춰도 손님은 다시 생깁니다. 유지비로 인한 적자보단 낫죠. 바로 지금 이 타이밍에 깨달은 사실. 지금까지 놀이공원에 직원이 한 명도 없었습니다. 토쟁이들의 토를 치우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길이 매우 복잡하기 때문에 불행도를 낮추는 역할인 엔터테이너를 더 중점적으로 고용합니다. 직원 고용으로 고정비가 더 나가지만 괜찮습니다. G코스터 입장료를 십일 달러까지 올리면 됩니다. 인기도 분석 결과 그래도 인기가 좋네요. 보상으로 기다리는 시간이 지루하지 않게 대기줄 티비도 설치해줍니다. 돈이 어느정도 모인 것 같으니 땅을 다시 만져줍니다. 이젠 놀이공원을 전체적으로 한 바퀴 도는 어린이를 위한 놀이기구를 설치할 겁니다. 그래픽의 한계로 땅의 높낮이 파악이 점점 힘들어지기 때문에 입구와 출구에 닿는 길을 미리 판 후 놀이기구를 설치해보겠습니다. G코스터 바로 위에서 트랙이 아슬아슬하게 닿지 않게 극한의 줄타기 건설을 해야 하죠. 완성본은 이렇습니다. 아니 아니 투명하게 보여드려야죠. 이렇습니다. 흰색 레일이 방금 설치한 미니 헬리콥터입니다. 입장료는 보다 합리적인 가격 육 달러에 모십니다. 이 놀이기구를 이렇게 길게 건설한 이유는 흥미 등급을 위해서 최소 트랙의 길이가 백육십 미터 이상 확보돼야 하기 때문이죠. 백육십 미터 넘겠지? 눈에 잘 안 띄는 것 같아서 헬리콥터의 트랙과 창렬 코스터의 색을 바꿔줍니다. 그 후 복잡해 보이는 땅을 한 번 더 평평하게 만들어줍니다. 어때요? 정말 편안하죠? 저 한 칸의 땅을 올리지 않은 이유는 빈자리에 롤러코스터를 하나 더 설치하기 위함입니다. 깜찍한 G코스터는 이미 있으니 좀 더 웅장한 목재 계열 롤러코스터를 설치해보죠. 땅의 높이와 다른 놀이기구의 트랙의 간섭 때문에 큰 롤러코스터는 만들기 힘드네요. 전부 허물고 돌고 돌아 G코스터를 하나 더 만들기로 결심합니다. 땅이 한정되어 있지만 수치는 잘 나와야 하기 때문에 트랙을 알차게 구성해봅니다. 우드 와일드 마우스 버전 이 완성. 버전 일보다 수치가 구리기 때문에 가격으로 메리트를 줘야 합니다. 슬슬 길 연결도 힘들어집니다. 또다시 시작된 가격 눈치 싸움. 팔 달러가 되는 순간 손님들이 전부 런해버리네요. 오케이, 적정 가격은 육 점 오 달러입니다. 그 후 옥상 쪽으로 이어지는 길을 만들어줍니다. 꽤 오랜만에 바깥 공기를 마시는 걸로 보이는 손님들. 이젠 놀이기구를 더 설치 못할 정도로 공간이 없어 보이는데요. 보도블록을 여기저기 움직이며 빈틈을 찾아봅니다. 빈틈 발견. 주어진 공간이 여덟 칸도 안되기 때문에 창렬 코스터 한 개를 더 지어버립니다. 이젠 진짜로 땅속에 뭘 더 지을 수 없을 것 같으니 한 번 더 평탄화를 해줍니다. 놀이기구 이용료가 비싸다 보니 돈이 많이 쌓여서 다행이네요. 참고로 이번 게임에서 기본 대출을 제외하고 추가 대출은 받지 않았습니다. 시작과 동시에 풀대출 땡기고 갚지 않는 게 국룰인 롤코타에서 보기 드문 방식이죠. 트랙으로 구성된 놀이기구, 길을 제외하고 위에 땅이 있을 수 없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대략 이 정도의 모습이 됩니다. 사실상 이번 영상의 목표인 땅속에 묻어놓은 놀이공원은 이미 완성한 셈이죠. 미션 종료가 삼 년 시월까지라서 시간이 좀 남았는데 생각보다 완성이 빨리 돼서 곤란하네요. 자, 이제 옥상을 어떻게 하느냐. 영상의 원본인 킹무성의 모습은 대략 이렇습니다. 흠... 놀이공원 가장자리를 롤러코스터의 탑승장으로 깔고 정거장 스타일을 성으로 바꿉니다.
뚫린 부분이 보기 흉하니 중세 테마의 성탑으로 마무리하고 땅의 색을 전부 회색으로 칠해버립니다. 색이 한 개만 있으면 너무 단조로우니 베이지색으로 성을 더 지어줍니다. 전부 성만 있으면 너무 딱딱하니 중세 스타일 집을 적절히 배치한 뒤 뒤로 갈수록 높아지는 웅장한 형태로 구성해줍니다. 놀이기구가 있어 구멍이 뚫린 곳은 보도로 전부 둘러쳐 안 보이게 해버립니다. 끊임없이 뇌절하여 성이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는 모습. <laughs> 뭔가 만족스럽지 않습니다. 마무리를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인 모씨. 초록색 보도블록으로 싹 덮고 마인크래프트 흙블록을 표현해봤습니다. 마인크래프트 놀이공원 완성. 이런 식으로 때우면 감다 뒤 노잼제로 유튜브 육 개월 추가 자숙을 고려해야 하기 때문에 평탄화 단계로 다시 돌아갑니다. 흠... 결국 제가 할 수 있는 건 이것뿐이군요. 모아요식 엔딩. 옥상에 발들이면 큰일 나지만 어쩔 수 없이 올 수밖에 없는 장소로 만들고 싶습니다. 평탄화 후 땅 색깔부터 황량하게 바꿔줍니다. 여기에 보도블록 색까지 이질적인 느낌을 줘보죠. 그 후 지옥의 놀이공원에 등장했던 미로를 건설합니다. 이 미로는 들어가는 것은 가능하지만 출구가 막혀 나갈 수가 없습니다. 외부에서 사람을 구경하는 것이 가능한 인간 동물원이죠. 건설하자마자 손님을 받고 출입구를 투명하게 만들어 동물원의 가시성을 높여줍니다. 완벽하네요. 입구 옆엔 번쩍이는 해골 조형물로 분위기를 더합니다. 보도 반대쪽엔 회전목마를 하나 설치하고 마찬가지로 출입구를 투명하게 만듭니다. 이 회전목마의 용도는 지옥의 노래를 들려주는 것입니다. 운행을 시작하고 신의 권능으로 제어불능 상태로 만들어주면 보시다시피 폭주하는 회전목마를 만들 수 있습니다. 브금까지 같이 폭주하는 흥겨움을 느낄 수 있는데요. 잠시 들려드리자면 와우, 요염한 자세에 스사노오까지 추가로 설치해주면 더욱 좋겠죠. 계속해서 트위스트라는 놀이기구를 설치합니다. 놀이공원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친구지만 저는 흔하게 운행할 생각이 없습니다. 신의 권능으로 이 놀이기구에 맞지 않는 회전 모드를 강제로 부여하면 일종의 오류가 발생하여 이렇게 기괴한 움직임을 하게 됩니다. 손님들을 태워보죠. 그 후 비가 오지만 꺼지지 않는 불꽃으로 더욱 강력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다음은 거슬리는 땅에 구멍을 커버하는 놀이기구들을 설치할 겁니다. 우선 삼백육십 도 바이킹입니다. 이 역시 뜬금없는 회전 모드를 부여하면 이러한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손님들이 참 좋아하겠네요. 그 다음 모션 시뮬레이터. 이 세계로 보내버리는 포탈 완성. 그 다음 톱스핀. <laughs> 마지막으로 엔터프라이즈. 지금 보기에도 상당히 강력해 보이는 움직임이지만 원래의 의도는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저 상태로 몇 개월씩 멈추지 않고 돌아가길래 그냥 전 버전으로 돌렸죠. 방금 설치한 놀이기구들끼리 출구와 입구를 연결하여 반대로 나갈 수는 없는 구조로 만들어놨습니다. 그런데 손님들이 이 놀이기구를 탈 이유가 있을까요? 물론 있습니다. 이 놀이기구들을 전부 거쳐야만 화장실을 갈 수 있게 해놨기 때문이죠. 기존에 하나 있던 화장실은 파괴해버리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놀이기구들을 타야 하는 동기가 확실하죠. 마지막으로 남은 저 구멍이 거슬리는데 대충 보도를 깔아서 막아버리겠습니다. 여기에 모노레일 탑승장을 변형하여 쉼터 같은 분위기를 연출해보죠. 대충 예상할 수 있듯이 여긴 토쟁이들의 쉼터입니다. 맘대로 토하면 식인식물에게 줘버린다 또는 의문의 늪지대에 빠뜨린다는 신호를 줍니다. 공원의 놀이기구 개수가 많아졌기 때문에 공원의 가치는 높아졌고 손님은 천 명을 돌파하게 됐습니다. 내정을 위해 얼굴이 녹색이 된 토쟁이들을 쉼터로 옮겨놓습니다. 잠시 잘 돌아가는 지옥을 빨리 감기로 감상하시죠. 손님은 천이백 명을 돌파했지만 공원의 등급은 바닥을 기고 있습니다. 이것은 길이 한쪽 방향으로만 있어서 집에 가고 싶은 손님의 행복도가 떨어졌기 때문이라고 예상합니다. 하지만 상관없습니다. 이번 놀이공원의 목표는 등급이 아니라 가치라서 클리어에 지장을 주지 않기 때문이죠. 지금 보니 트위스트를 타고 나온 손님들이 삼백육십 도 바이킹으로 입장하는 걸 주저해서 길에 엄청난 인파가 쌓여있군요. 그렇다면 저곳에 풍선 가게를 설치해봅니다. 미션 클리어할 때 사람들이 풍선 날리는 게 이쁘거든요. 여기에 왔다갔다 하느라 배가 고플 테니 촉수 가게와 레모네이드 가게를 설치합니다. 놀이기구 안 탈 거면 돈이라도 쓰라고. 잠시 후 삼 년 시월이 되어 미션을 클리어했습니다. 미션 클리어 시 손님들이 축하해주는 모습은 언제 봐도 귀엽네요. 참고로 현재 돈이 삼만 삼천 달러가 있는데 창렬랜드 미션 클리어 조건이 오만 달러인 걸 생각해보면 이번 게임에서도 손님들의 돈을 어지간히 뜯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코딱지만한 땅에서 말이죠. 마지막으로 신의 권능으로 하나 실험해보고 싶은 게 있었는데 멀미도를 최대로 하고 잠시 길을 방치하면 어떻게 되는지 궁금했습니다. 으... 또한 멀미도를 최대로 하고 멀미 참을성을 높이면 어떻게 되는지도 궁금했습니다. 토할 정도로 얼굴이 초록색이지만 그냥 참고 타네요. 마지막으로 손님을 다 지우고 길을 감상해보겠습니다. 으... 역시 롤코는 계속 하다보면 성격이 이상해지네요. 다음엔 더욱더 싸패 같은 롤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여기까지 총총.